안녕하세요. 브릭퀘스트의 별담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미니피겨 시리즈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짠! 올해 출시된 22번째 미니피겨 시리즈입니다. 저번 미니피겨 뽑기를 너무 대실패해서 이번에 좀 만회를 해보고 싶어요. 만져보지도 않고 랜덤으로 택배로 받은 13개 패키지예요. 이번에는 12가지 캐릭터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아기자기 귀엽게 생겼어요. 개인적으로는 도토리 소년과 로봇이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개봉을 시작해볼게요. 과연 첫 번째로 뭐가 나올까요? 짠! 처음에는 이렇게 밴조 같은 악기를 들고 있는 연주자가 나왔어요. 이렇게 왕관이 그려진 동전도 들어있어요. 뭔가 예전 시대의 버스커 느낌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마음에 드는 캐릭터가 하나 나왔네요. 레드페퍼 여인입니다. 본인도 매운지 이렇게 땀을 흘리는 얼굴도 하고 있고요. 이렇게 헤어가 하나 들어있어서 빨간 머리로 변신도 할 수 있어요. 깨알같이 매운 속을 달래기 좋은 우유도 하나 들어있어요. 아직까지는 굉장히 순조롭네요. 그 다음 세 번째! 또 다른 캐릭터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멋진데요. 휠체어 레이서예요. 목에는 이렇게 메달도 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중복 없이 잘 나오고 있어요. 네 번째! 그냥 딱 봐도 이분이 다시 나왔네요. 처음으로 중복이 나왔습니다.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악몽이 시작되나 봐요. 레드페퍼 여인이 또 나왔습니다. 다시 마음을 잡고 여섯 번째! 새로운 게 나왔어요. 뭔가 겨울왕국 전사 같은 캐릭터가 나왔네요. 눈꽃 문양이 그려진 방패와 검을 들고 있고요. 굉장히 따뜻해 보이는 옷을 입고 옆에 강아지도 뭔가 썰매를 끌 것 같은 종처럼 생겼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마음에 드는 미니피겨예요. 일곱 번째! 또 새로운 게 나왔습니다. 너무 귀여운 너구리 여인이에요. 외국에서는 실제로 너구리가 쓰레기통을 자주 뒤져서 그런지 이렇게 옆에 쓰레기통도 놓여져 있고요. 뒤에 너구리 꼬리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리고 회색빛 다른 헤어스타일도 하나 더 들어있어요. 아직까지는 결과가 나쁘진 않은데요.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악기 연주자가 나왔습니다. 이러다 밴드 만들겠어요. 제발 이제는 중복 없이 나오기를. 너구리 여인이 또 나왔습니다. 올해는 운이 좋을 것 같았는데 이상하게 말리네요. 이제 4개밖에 안 남았어요. 바로 다음 거! 이번에도 중복 파티네요. 겨울전사 할아버지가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렇게 3개가 남았는데 제가 갖고 싶었던 애는 하나도 나오지가 않았어요. 그럼 그 다음 열어볼게요.
휠체어 레이서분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적어도 다 두 개씩은 나오려나 봐요. 이제 마지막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다른 건 다 좋으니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예, 새로운 거 나왔습니다. 뭔가 외계 여전사 같은 캐릭터가 나왔어요. 살짝 투명한 보랏빛 검과 방패가 멋있네요. 우선 중복이 아니어서 굉장히 흡족합니다. 과연 마지막 하나는 뭘까요? 제발. 예, 제가 원하던 캐릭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정말 운명적으로 마지막에 도토리 소년이 나왔어요. 정말 앙증맞은 도토리 모자에 뒤에 이렇게 나뭇잎 망토도 있고요. 볼에 볼터치와 이렇게 옆에 얼굴이 그려진 버섯도 너무 귀여워요. 이제껏 중복이 나왔던 아픔이 힐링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22번째 미니피겨 시리즈도 중복 파티였는데요. 13개 패키지 중에서 7개 캐릭터를 얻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제가 갖고 싶었던 캐릭터가 마지막에 나와서 그래도 행복하네요. 자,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